어제보단 늦게 일어났습니다. 오늘은 여유있게 밥을 못 먹겠네요. 빠르게 준비하고 나가겠습니다. 날씨가 좋은 것 같으니까 오늘은 오토바이로 출근할 수 있겠네요. 문이 열리네요. 엥? 조졌습니다. 가게로 시켜야 될 걸 주소를 집으로 해버렸네요. 결국 오늘도 차를 타고 출근하게 됐습니다. 젠장. 오늘은 까먹지 않고 출근하는 길 영상도 찍었습니다. 오토바이 타고 출근하고 싶었는데 가게에 도착했습니다. 빠르게 차에서 짐을 옮기고 오픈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짐 옮기는데 정신이 팔려서 핸드폰을 밖에 그냥 두고 들어갈 뻔했습니다. 네, 뭐 어제와 다를 거 없습니다. 도우를 펴고 소스를 바릅니다. 오늘은 잊지 않고 토핑 올리는 영상도 찍었습니다. 네, 뭐 별거 없습니다. 이렇게 올리고 오븐으로 넣어줍니다. 4분 정도 지나면 꺼내서 옮겨... 아! 한 손에 카메라 들고 옮기다가 망했습니다. 저렇게 망한 부분은 따로 잘라내서 버려줍니다. 아유, 아까워라. 대형 공업용 선풍기를 구매했습니다. 그 왜 뭐 아시죠? 뭔지. 아직은 밤에도 더워서 손님들이 야외에 앉으시는 걸 꺼려하셔서 구매했습니다. 다행히 조립하는 동안 손님이 안 와서 집중해서 빠르게 조립을 완료했습니다. 바로 테스트하고 야외에 꺼내놓겠습니다. 아, 잘 되네요. 열심히 일한 자 먹으라. 육개장 사발면과 닭가슴살 소시지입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핸드폰 바꿨습니다. 네, 뭐 그렇다고요. 열심히 일하고 마감했습니다. 야외 공업용 선풍기 두 대를 뒀더니 확실히 손님분들께서 야외에서 많이 드셨습니다. 퇴근 후 약속이 있어서 성수동으로 출발합니다. 카페 가서 커피 한잔하고 집에 갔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좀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둘째 날 영상은 이렇게 끝입니다. 냐옹.